해인이 완치되는 이유. 이번 주 드라마 눈물의 여왕 속 해인은 또 다시 환영을 보다 쓰러졌었는데요. 평소와는 다른 느낌이었죠. 의식을 잃게 되면 차가운 눈 속으로 들어가곤 했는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따뜻한 빛이 가득한 라벤더 밭으로 들어갔고 평소엔 공포와 추위를 느꼈다면 이번엔 어딘가 표정이 따뜻했죠. 완치를 알리는 복선이 아닌가 싶은데요. 기적을 향해 서서히 다가가는 모습을 라벤더 향 가득 나는 장면으로 표현해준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후 현우를 알아보지 못하고 은성을 쫓아가서 가게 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더욱 악화되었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병을 온 가족에게 알리고 나서 많은 변화가 있었죠. 온 가족이 자신을 걱정하고 자신을 위해 식단까지 짜는 엄마의 착한 동생 수철은 누나를 이겨보겠다고 받은 부적까지 찢어버리며 눈물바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막판 은성을 쫓아간 해인이라니. 그것도 착각해서 쫓아간 통에 더욱 해인은 혼란스러워졌는데요. 그날 해인은 현우가 혼자 지내던 오피스텔에 단둘이 있게 되고 서로를 향하는 마음은 더 단단해졌지만 현우에게 자신이 현우를 알아보지 못한 사실을 숨기게 됩니다. 한편 해인은 이거 꿈 아니고 현실 맞아? 라고 하는 대사는 현우와의 행복한 지금 이 순간이 또다시 자신의 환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는 걸까요? 설레는 대사이기도 하지만 어딘가 불안해지는 대사이기도 하는데요. 개인적으론 해인의 백혈구 수치가 좋아져 독일에서 치료가 가능하다고 연락이 온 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혹은 다시 아이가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아픈 몸 상태를 생각하면 아이가 생긴다면 더 힘들어지는 건 아닐까, 치료조차도 받지 못하게 될 텐데 그 문제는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더구나 둘이 하룻밤 만에 이런 결론은 너무 성급하잖아요. 한편 홍만대는 의식을 찾았지만 치매 증상을 보였는데요. 이게 연기인지 진짜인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할 일이지만 연기가 아니라면 곧 치매에서 정상으로 돌아와 모스리를 속이고 가족들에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이 현우는 9천억 비자금 행방에 대한 실마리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개과천선한 퀸즈가 사람들과 용두리 패밀리들이 힘을 합쳐 비자금 위치로 잠입하는 데 성공하는 듯 보여집니다. 또한 화려한 특별 출연 배우님들이 남았는데요. 현우의 형인 현태의 와이프로 재벌집 막내 아들 진화영님도 등장합니다. 아직 홍진경님도 남아있는데요. 매번 감초 역할로 등장하는 통에 조세호님과 함께 등장한다고 하는데 현우에게 홀딱 반해 전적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은 아닐까도 싶습니다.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재미있어지는 드라마 눈물의 여왕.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